방금 전에 치셨던 fill-in 패턴들을 몇 가지 예를 들어서 또 쭉 한 6가지 정도 적어놔 봤어요. 더 많은 패턴들이 나오겠지만 항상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지면의 한계상 이거 그리다가 시간 다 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몇 가지 정도만 예를 들어드리는 거고요. 연습하실 것들은 훨씬 더 많은 양들을 텍스트로 악보로 해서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대부분 다 읽으실 수 있는 거고 아까 전에도 나와 있던 패턴들이에요. 이 패턴들 가지고 이번엔 어떻게 연습을 하시냐면, 자, 드럼에는 하이햇도 있고 스네어도 있고 베이스 드럼도 있지만 나머지 또 탐탐들도 있죠. 이런 식으로 탐탐들이 달려 있는데 보통은 가장 일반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형태들이 스네어가 있고, 그림은 그냥 대충 보세요. 탐탐, 탐탐, 또 탐탐, 이렇게 두 개가 베이스 드럼에 올라가 있고, 얘는 다리가 달려서 이런 식으로 스네어가 있고요. 이런 형태로 세팅이 되어 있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. 그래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해서 5점 세트가 거의 가장 스탠다드한 세팅이에요. 가장 일반적인 세팅이고 어디 가서 보더라도 가장 쉽게 보실 수 있는 세트예요. 그럼 베이스 드럼을 제외하고 나서 보면 스네어부터 출발해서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오죠. 이렇게 네 개를 가지고서 탐탐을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저희 지금 하고 있는 형태에서는 전체 박자들이 다 4분의 4박자 형태죠. 4분의 4박자라고 하면 이렇게 하나씩 끊어내면 4개가 나와요. 8분음표건, 4분음표건 4개가 나와요. 이 4개를 처음 스네어를 출발점으로 해서 하나, 둘, 셋, 넷 돌아가는 연습을 하는 거죠. 이 리듬들을 가지고 풀어서 탐탐들을 사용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패턴들 자체가 기본적인 탐탐의 이용법이고, 스네어에서만 사용해서 소리가 딱딱해질 수 있는 것들을 탐탐을 사용하면서 색깔을 좀 더 넓히는 거죠. 물론 스네어에서 출발해서 탐탐으로 간다든가 또는 이 탐에서 출발해도 4개니까 어떻게 돌아가든 마찬가지가 되겠죠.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방향이 있을 수도 있고 반시계 방향으로 거꾸로 돌아갈 수도 있고 방법은 굉장히 다양해요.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무리하게 욕심을 내시면 안 되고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스네어에서 출발해서 제일 기본적인 건 스네어 첫 번째 탐, 두 번째, 세 번째 플로어 탐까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방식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. 그리고 이 리듬들을 가지고서 그렇게 한 번씩 풀어볼게요.